자, 이번 시간은 유형자산에서 비유동자산 등록 그리고 감가상각 설정 요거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106페이지부터 110페이지까지고요. 자, 감가상각 요거 회계원리 시간에 배웠던 거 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토지는 낡아버린다라는 개념은 없고요. 토지를 제외한 건물, 차량 운반구, 비품, 뭐 컴퓨터 이런 것들. 자, 시간이 지나면 여기 그림의 사진처럼 이렇게 새로 지은 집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낡아버립니다. 그래서 요 낡아버리는 거를 회사의 건물이다, 뭐 공장이나 뭐 본사 영업부 건물 낡아버린 만큼 그만큼 자산가치가 떨어지겠죠. 그 떨어지는 거를 비용으로 기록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새 차, 그리고 7년 경과했어요. 사장님 차가 업무용 승용차. 그러면 요 낡아버린 거를 우리 일반 가정에서는 뭐 똥차라고 이야기하고 가계부의 감가상각비 개념이 없습니다. 근데 회사는 이걸 감가상각비로 기록을 하면 비용이 증가하고 그만큼 당기순이익이 적게 나오면 세금을 적게 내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사장님이 업무용 승용차 감가상각은 처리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정액법으로 처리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가, 마르고 닳도록 덜 감의 값이 떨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나중에 회사에 취직하면 자, 장부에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우선 감가상각비 정액법은 일정한 금액이라는 뜻입니다. 내용연수, 예를 들어서 차량이 뭐 내용연수가 10년이다. 10년분에 자동차를 취득할 때 1,000원 주고 사왔다. 자, 잔존가액은 없다. 그냥 폐차하면. 그러면 1,000원을 10년에 걸쳐서 나누기 하면 1년에 얼마예요? 100원씩 가치가 떨어지고 2년 차도 100원, 3년 차도 100원. 10년 다 되면 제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일정한 금액을 매년 감가상각비로 비용으로 기록하는 방법이 정액법이고요. 그 다음에 정률법은 이 일정한 비율입니다. 자, 그래서 취득원가 똑같이 1,000원인데 같은 차량도 근데 첫 해는 감가상각 누계액, 지금까지 감가상각이 돼서 감가상각비를 더해놓은 금액입니다. 첫 해에는 누계액이 없어요. 원래 새로 산 차니까 제로 해서 곱하기 정률 뭐 30%다. 매년 똑같은 일정한 비율을 곱합니다. 그러면 0.3이 되니까 300원이 돼요. 감가상각이.
다음에 2년차 되면 자, 취득원가 1,000원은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액 전년도 300원 감가상각 누계액이 있어요. 요거를 빼고 곱하기 일정한 비율 30%, 0.3. 그러면 700원이죠. 700원에 30%니까 210원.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감가상각 누계액이 300원에 210원 더하면 510원을 빼요. 거기에 또 30%. 그러면 점점 점점 금액이 줄어듭니다. 정률법은요. 이렇게 처음에 많이 나중엔 적게. 근데 회사에서는 요거를 선호합니다. 왜? 목돈 들어갔단 말이에요. 자동차 살 때. 요거 비용이 많을수록 어떻게 세금 감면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정률법을 선호하는데 정액법은 똑같아요. 매년. 근데 10년치를 더하면 이거나 이거나 같습니다. 단지 처음에 많이 나중엔 적게. 요 차이일 뿐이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정률법, 정액법 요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요거 장부에는 어떻게 기록하느냐. 감가상각의 회계처리 방법은 유형자산에서 감가상각비를 직접 차감하는 직접법. 예를 든다면 직접법으로 건물을 감가상각할 경우 감가상각비가 1,000원, 자, 100원이다. 그럼 건물에서도 100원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제로가 되겠죠. 자, 근데 우리나라 기업회계 기준은 요 직접법이 인정이 안 됩니다. 간접법으로만 하도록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건물은 한번 샀다 하면 뭐 몇십 년 쓰잖아요. 그럼 30년 전에 얼마 주고 샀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근거 기록을 놔두기 위해서 우리나라는 간접법으로 해서 자, 감가상각비 100원이다. 직접 건물에서 차감하지 않고 건물 감가상각 누계액 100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년에 되면 작년 거에 올해 거까지 더해서 또 200원이 되고, 만약 정액법이다 했을 때, 자, 이렇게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는 요거를 사용하도록 정하고 있고, 그러면 지금 요 학생이 감가상각비와 감가상각 누계액이 차이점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감가상각비는 1년분 비용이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수년간 감가상각비 합계액입니다. 그래서 좋은 점이 뭐냐? 자, 여러분 교과서 108페이지에 보면 이런 그림이 하나 있어요. 재무상태표에서 건물이 있어요. 1,000만 원, 1,000만 원 주고 샀습니다. 1월 1일 날. 자, 근데 지금까지 감가상각 누계액이 700만 원.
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뭐 1년 만에 이렇게 낡지는 않지만, 낡아버리진 않지만, 요 700만 원을 감가상각 누계액, 지금까지 뭐 몇 년치 감가상각 누계액을 여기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얘를 감가상각 누계액을 평가계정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1,000만 원 주고 샀던 건물인데 뭐 몇 년 전에 샀다고 가정을 하겠어요? 700만 원 낡은 거 합계액 빼면 현재가치, 장부금액 현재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취득 원가 알 수 있고요. 지금까지 감가상각 누계액 알 수 있고, 그거를 뺀 나머지 현재가치, 요 세 가지를 동시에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회계 기준은 간접법만 쓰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자, 해서 이 밑에 설명이 쭉 있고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시험 볼 때 평가한다 그랬죠? 평가. 학생이 생김새는 어우 뭐 서울대 갈 학생이야. 근데 시험 봤더니 성적은 중간이야. 자, 평가를 함으로써 정확한 석차를 아는 것처럼 장부상 금액을 알아보기 위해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쓰고 있다. 자, 그래서 감가상각비와 감가상각 누계액의 차이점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 시험은 어떻게 나오느냐. 자, 뒤에 있는 113페이지 실력점검 문제를 앞으로 당겨왔습니다. 자, 미리 좀 당겨서 볼게요. 3번 문제, 유형자산이 감가상각 방법에 대한 다음이 내용 중 옳은 것입니다. 정액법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뭐예요? 요 자리에 잔존가액이 들어가죠. 잔존가액 나누기 내용연수입니다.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이게 정액법 공식이고요. 정률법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아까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갔죠? 지금까지 감가상각비를 다 더한 감가상각 누계액. 자, 일명 평가계정이라 그랬죠? 평가계정. 자, 요걸 빼고 일정한 상각률, 정률을 곱해주면 매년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잔존가액과 감가상각누계액, 예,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5번 문제. 다음 자료에 의하여 2016년 12월 31일 계상해야 할 감가상각비를 구하면 얼마인가? 2015년 1월 1일 건물을 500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2016년 12월 31일 건설 중인 자산이 500만 원이 있음 완공시까지 사용할 수 없음. 아직 짓고 있는 건물이니까 이건 감가상각 대상이 아니라 그랬죠. 완성이 돼야 그 다음부터 낡아가죠. 그래서 얘는 함정을 파놓은 겁니다. 요거까지 금액을 계산하도록. 자, 여기에 빠지면 안 되고요. 감가상각 방법은 정액법, 내용연수 10년, 잔존가치는 0원입니다. 자, 그러면 공식대로 한번 해볼까요? 내용연수 10년분의 취득원가 정액법이라 그랬으니까 500만 원 마이너스 잔존가액은 0원이라 그랬습니다. 0. 그러면 10으로 나누기 하면 1년에 50만 원, 매년 50만 원이 감가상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그렇죠, 1번이 되겠죠. 자, 1번이 정답이고요. 자, 감가상각은 이 정도 수준에서 나오니까 감가상각비, 감가상각누계액의 개념, 그 다음에 감가상각 방법, 정액법, 정률법 이 정도 알아두면 되고요. 전산회계 1급 시험 보는 학생들은 생산량 비례법, 연수합계법, 지금 교과서에는 없습니다만은 그 정도까지는 좀 나중에 봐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비유동자산 K랩은 별로 안 나오는데 더존 지금 쓰고 있는 학교 있죠? 거기는 요거 등록하는 시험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해보고요. 실제 실무에 가도 요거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시험을 떠나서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유동자산 요 메뉴는 고정자산 등록이라는 메뉴 있는데 이따 그건 직접 할 거고요. 자, 여기에 가시면 자, 예제 21번 109페이지. 자, 주식회사 으뜸이 다음 유형자산 자료를 가지고 고정자산 메뉴. 이게 유형자산인데 옛날에는 유형자산을 고정자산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메뉴명이 아직도 고정자산으로 돼 있고요. 자, 여기에 입력해보자. 그래서 계정 과목에 건물, 차량 운반구, 비품, 코드 번호 있고요. 자산명, 취득일자, 취득금액, 정기말 상각 누계액, 상각방법, 정액법이냐 정률법이냐, 내용연수 몇 년이냐, 요거를 직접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 메뉴에서 재무회계 요 밑에 보면 고정자산 및 감가상각 메뉴 있죠. 거기에 제일 위에 고정자산 등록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클릭하면 요런 화면이 뜹니다. 자, 자산 계정 과목은 어떤 걸 할 거냐? 제일 처음에 건물 있죠. 자, 여기서 F2 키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F2.
건물 엔터 치면 202번 건물 뜨고요. 자산 코드 그리고 자산 이름. 자산 코드 문제 있는 거 그대로입니다. 000101. 그 다음에 자산 이름은 자산명 영업부 건물. 영업부 건물. 자, 엔터 치고요. 취득연월일 2017년 2017 12월 30일. 자, 커서가 이쪽으로 왔죠. 기초가액 취득한 금액을 말하는 겁니다. 620만 원, 6200 플러스 키 됐고요. 전기말 상각 누계액은 없습니다. 그럼 건너가고요. 상각 방법은 여기 보면 정액법 지금 나왔죠. 만약에 이게 고치고 싶다면 1번은 정률법, 2번은 정액법입니다. 자, 지금 정액법 됐고요. 그 다음 내용연수, 내용연수는 여기 있습니다. 11번 자리. 내용연수 여기에 가서 자, 30년, 30. 그 다음 이렇게 뜨는데 지금 영업부 건물이니까 800번대 이렇게 그냥 클릭해 주면 됩니다. 자, 이러면 다 됐고요. 그 다음 자, 두 번째 차량 운반구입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앞에 거 사라졌는데 사라진 게 아니고 지금 숨어 있습니다. 자, 다른 고정자산을 등록하기 위해서 여기서 F2 차량 치면 차량 운반구 뜨죠. 자, 코드 000102 000102. 자, 그 다음에 자산명은 영업부 차량 운반구 됐고요. 취득연월일 2015년 2015 0306. 자, 기초가액 자, 1800만 원이죠. 18 플러스 키 두 번 됐고요. 자, 전기말 상각누계액 600만 원입니다. 6 플러스 키 두 번. 그 다음에 상각 방법은 정률법 돼 있어요. 자, 그대로 넘어가면 되고요. 내용연수 아까 11번 자리 여기죠. 여기 가서 10년. 그 다음 요것도 영업부입니다. 그대로 800번대 6번 요거 그냥 엔터 치면 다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여기 클릭해서 F2키 눌러서 비품 엔터. 자산 코드 000103 103. 그 다음에 자산 이름 영업부 비품 비품. 자, 엔터 치고요. 취득연월일 2015년 4월 7일 071. 기초가액 530만원 5300 플러스 키 됐고요. 그 다음에 전기말 상각누계액 자, 250만원입니다. 2500 플러스 키.
자, 됐고요. 상각방법, 정률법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연수, 예, 여기 가서 6년 됐고요. 자, 이것도 영업부니까 800번대 그대로 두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하면 되고요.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여기 있는 거 빈칸 찾아서 입력만 잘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유형자산 종류, 그 다음 분개하는 거, 그 다음에 고정자산 등록, 감가상각, 감가상각 누계까지 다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유형자산 끝났고, 무형자산, 그리고 기타 비유동자산은 묶어서 한 시간에 전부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뭐 이제 조금 지나고 나니까 적응이 되죠. 자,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